안녕하세요. 인천골프닥터의 메인피터 송도김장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방송 때 말씀드린 것처럼 미우라의 제품들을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인데요. 지금까지 여러가지 이런저런 일도 있었지만 16년째 인천의 미우라 공식 대리점을 운영해온 저 송도김장이 갖고 있는 미우라의 생각에 대해서, 그 미우라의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으로 첫 시간을 맞이할까 합니다. 때는 2008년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봅니다. 지금의 골프앤코의 전신인 KG랩을 통해 미우라는 한국의 공식 수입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 당시 주력 모델이 CNC 밀링과 CNC 가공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피니시한 다소 투박한 모습의 CB2005 모델입니다. 하지만 그 당시 한국에서 굉장한 인기를 누리고 있던 유루리보다 상대적으로 조금 저렴한 포지션이었던 교웨이 베가에 밀려 큰 인기를 얻지 못한 게 사실입니다. 그런 미우라는 재정비를 하게 됩니다. 2008년 미우라 기켄 코리아를 설립하게 되고, 주력 모델인 여러분께서 너무 잘 아시고 미우라를 사랑하시는 분들이면 그 감성을 잊을 수 없는 미우라 CB2006과 CB1006과 CB1007과 MB5003을 출시하게 됩니다. 기가 막히게 타이밍이 맞았던 것도 있습니다. 그 당시 세계 금융위기로 메이저급 브랜드들이 서로 가격 경쟁에 뛰어들게 됩니다. 테일러메이드, 캘러웨이, 타이틀리스트, 미즈노, 투어스테이지, 브리지스톤, 지금의 브리지스톤입니다. 그런 메이저급 회사들이 상대적으로 비싼 일본 단조 공장에서 헤드 제조를 포기하고 값이 싼 중국 공장으로 헤드 제조 공장을 옮기게 됩니다. 두 번째는 그 당시에 굉장히, 지금도 유명하지만 굉장히 유명했던 타이거 우즈 선수가 나이키의 브랜드의 이름을 딴 머슬아이언, 블레이드 아이언을 미우라에서 특발주를 해서 사용하면서 그 인기는 하늘 찌르게 올라갑니다. 그렇게 큰 인기를 누리고 있던 미우라는 에폰골프의 한국 공식 에이전시를 통해 에폰골프의 제품들이 수입이 되고, 제스타임이라는 브랜드가 많은 유저분들께 사랑을 받게 되면서 점점 점점 쇠퇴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렇게 쇠퇴의 길을 걷던 미우라에 거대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억울하게 잃어버렸던 상표권이 해결이 되면서 월드 미우라라는 이름을 달고 그 트레이드 마크를 달고 한국에 다시금 재기를 노리게 됩니다. 미우라는 미우라의 상표를 미국 자본에 넘겼습니다. 미국 자본은 그 엄청난 자본력을 바탕으로 대대적인 홍보와 함께 또 미우라를 써오셨던 분들의 감성이 전달되면서 다시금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고 지금의 미우라 왕조를 건립하게 됩니다. 앞으로 지켜보셔야 될 점은 지금 IC602 아이언이나 PI401 아이언은 미우라의 정통 아이언은 아닙니다. 하지만 CB302 아이언의 헤드의 볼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상급자의 전유물이었던 미우라를 초중급자도 얼마든지 접근하고 유저가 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포지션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미우라의 왕조를 더욱더 굳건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미우라 아이언에 대해서 한 가지씩 한 가지씩 맞춤 제작해드린 내용과 그 이유 그리고 헤드에 대해서 가볍게 말씀드리는 시간들을 가져보겠습니다. 인천 골프닥터의 메인피터 송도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